안녕하세요, 시골아빠입니다. 오늘은 노지 고추밭 곁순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. 참고로 이 고추는 사월 삼십일 날 정식했으니까 지금 한 삼십오 일 정도 된 포장이고요. 지금 곁순 작업이 좀 남들보다 늦었는데 좀 늦게 하는 이유가 있어서 늦게 하는 겁니다. 그 부분 잠깐 이야기해 드리고, 또 여러분들 그 많은 분들이 일 차 추비 시기 뭐 빨리 하신 분들은 일주일부터 해야 된다, 아니면 또 보름 이십오 일 뭐 이렇게 각자 말들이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드리고, 또 이 곁순 작업을 왜 늦게 해야 되는지, 방아다리 꽃을 왜 안 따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시골아빠 컨셉 좀 얌전한 컨셉이 아니고 이 영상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고추 농사를 배우시는 여러분들 좀 혼 좀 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지금 참고로 저는 웃거름을 어제 비가 온다 해가지고 그제 뿌리 좋은 엔케이 속효성으로 질산태로 변한 거름입니다. 그거를 한마지게 두 포 반씩 동력 살포기로 이렇게 헛골에 뿌려 주었고요. 지금 고추나무가 이 정도 큰데 이 뿌리가, 고추 뿌리가 어디까지 뻗었을까요? 여러분들은 고추 이 곁순을 빨리 작업을 해버려 가지고 이 뿌리, 내 고추의 이 뿌리가 어디까지 뻗은지를 모르실 겁니다. 어떤 분들은 이 키가, 고추나무 키가 이 정도 컸으면 이 키만큼 뻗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그러면 이 헛골까지 지금 이미, 이미 다 뻗었어야 맞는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, 모종상에서 이미 사십 센티미터였는데 키가 이 방아다리가 벌어지고 나와가지고 모종상에서 벌어진 상태에서 정식을 하였는데 이 나무만큼 뿌리가 뻗었겠습니까? 그러면 심음서부터 뿌리가 사십 센티미터라는 말인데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자, 뿌리가 어디까지 뻗었는지 정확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게 곁순인데 이 곁순이 한 삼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컸습니다. 그러면 이 나무, 이 나무에서 삼십 센티미터면 여기, 여기까지, 지금 여기 이렇게 헛골, 헛골하고 비닐이 막 맞닿은 부분까지 뿌리가 뻗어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헛골에 비료를 뿌려도 이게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뿌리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비닐 한번 벗겨 볼까요? 자, 벗겨 보겠습니다. 한 손으로 하려니까 좀 힘든데. 자, 보이신가요? 뿌리. 이 하얗게 있는 게 뿌리죠. 이게 뿌리입니다. 이게. 그래가지고 이렇게 헛골에 뿌려주면 충분한데, 이걸 뭔 구멍을 뚫고 처음에 이 고추 간격, 고추나무 사이에 구멍을 뚫어서 뿌리가 안 다치게 줘야 된다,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금을 그어 가지고 여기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, 다른 건 다 관행농이다, 뭐 시대에 뒤떨어진 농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면서 그런 건 왜 생각을 안 하고 농사를 짓습니까? 배울 걸 배워야죠. 지금 세상이 어느 세상입니까? 저희 아버님 때, 저희 어렸을 때, 그때는 이 화학비료가 없어 가지고 화학비료가 굉장히 귀했죠. 없는 게 아니고. 그래가지고 소 외양간 거름이나 좀 싸놓고 퇴비 만들어서 이렇게 산에서 퇴비 갖다가 쌓아놨다가 이렇게 넣으니까 초기 거름이 딸려서 심고 나서 바로 이렇게 추비를 박았던 겁니다. 심고 나서 뭐 십오 일에도 박고 이십오 일에도 박고. 근데 지금 세상이 어느 세상입니까? 고추밭 전용 비료가 나와 있고, 또 한 프로 엔케이 완효성 비료죠. 그것도 힘들어 가지고 지금 반 프로 오케이 이런 완효성 비료들이 얼마든지 있는데, 기비로 조금 넣어주시면, 완효성 비료 넣으셨으면 뭐 한 달 이상 두 달까지도 충분한데, 뭘 그걸 뭐 이십오 일 만에 추비를 박네, 십오 일 만에 박네, 일주일 만에 박네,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계십니까? 그거 그냥 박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다 돈 줘야 외국인 그 노동자분들 그에다가 하루에 구만 원인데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천평 박으려면 두 명 갖고 부지런히 박아야 박을 똥 말똥입니다. 여기 두 포 반 정도 해서 속효성 엔케이 뿌리 좋은 열세 포 동력 살포기로 한 두 시간 정도 해서 저 혼자 이렇게 뿌렸습니다. 그러면 그 비료가 식물이 고추가 다 못 빨아먹고 반절만 빨아먹었다고 쳐도 그 인건비 반절도 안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곁순 작업을 좀 늦게 해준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곁순이 이렇게 많이 컸죠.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 한번 보실래요? 여기에 영양분이 굉장히 축적이 됐죠. 이렇게 색깔이 변하면서. 그러면 이 나무, 나무의 뿌리가 충분히 뻗어 가지고 나무에다 힘을 쓰는 겁니다. 근데 이 곁순 작업을 이렇게 키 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, 고추나무를 심었을 때 이 곁순이 마디마디 나와 가지고 한 여덟 개, 아홉 개 나오는데, 아홉 개 나오는 곁순 중에서 가장 먼저 꽃이 피는 곁순은 어디일까요? 이 밑에서부터 쭉 이렇게 밑에 치가 좀 많이 크고 갈수록 이렇게 작은데 어디 치가 제일 먼저 꽃이 필까요? 여러분들이 곁순을 빨리 따버려 가지고 그걸 모르는 겁니다. 제일 빨리 피는 곁순 꽃은 이 방아다리 바로 밑에서, 방아다리 밑에서 여기 보십시오. 이 곁순이 이렇게 작아도 방아다리 바로 밑에서부터 꽃이 핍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이 나무를 곁순 작업을 빨리 안 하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힘이 받쳤을 때 이렇게 곁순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나무의 곁순이 자라면서 충분한 힘을 이 곁순이 먹는 게 아니고 이 곁순이 나무에 힘을 보태주고 있는 겁니다. 이 아랫잎 곁순이.
그래서 이렇게 좀 늦게 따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방아다리 고추를 따야 한다 말아야 한다 참 말들도 많은데, 어차피 고추 농사가 미성년자가 들어와서 이걸 보고, 보고 있진 않을 것 같으니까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으면 안 잊어버리게 좀 비유를 해야 되는데, 그게 조금 듣기 거부하실 수도 있습니다.